유명 인사들의 한번 발언을 가져와 봤는데요.
네. 네.
이 안드레이 카파시라는 사람이 지난 2022년까지 테슬라 FSD 총책임자로서 이 테슬라 자율주행의 초기 그림을 다 그려놓고 떠난 사람입니다.
아, 네. 네.
그 다음에 오픈 AI에 합류해가지고 이제 AGI 개발을 좀 하다가 퇴사하고 지금은 스스로 이제 AI 교육 플랫폼 같은 그 스타트업을 만들어가지고 하고 있는데 최근에 올린 내용이 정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하. 어. 네. 어.
뒤에 번역된 내용이 있는데 프로그래머로서 이렇게나 뒤처졌다고 느낀 적은 처음이다.
네. 우와.
그러니까 프로그래머가 직접 기여하는 코드의 비중이 점점 드물어지고 이것이 완전히 AI로 대체되면서 정의 자체가 급격히 재편되고 있다.
음.
마지막 말이 좀 중요합니다.
네.
분명 강력한 외계 도구가 우리 손에 주어졌지만 매뉴얼이 하나 없이 모두가 각자 이 도구를 어떻게 잡고 다뤄야 할지 스스로 알아내야 되는 상황이다.
음.
그러니까 규모 9의 대지진이 이 업계를 뒤흔들고 있다라고 하는데 어쨌거나 이 사람이 AI 개발을 총 이제 선두에서 지휘하던 사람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과 1, 2년 자리를 떠났다고 이렇게 내가 뒤처지고 있다는 걸 느끼는 정도면은 얼마나 AI 발전 속도가 빠른지 그리고 AI가 스스로 AI를 개발하는 그런 단계가 얼마나 가속화되고 있는지를 좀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돼가지고 이 자료가 정말 우리가 지금 AI 산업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오. 네. 음. 네, 네. 아하. 무서운데요?
그쵸? 그리고 다음 장 보시면은 이게 그 지난 <clears throat> GPT-4 23년 3월에 나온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에 비해서 현재 AI의 이제 그 코스트, 그러니까 사용 비용이죠.
음. 네.
그게 거의 99%에 달할 정도로 확 감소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AI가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데 그와 함께 사용 그 단가도 낮춰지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극소수만 사용할 수 있었던 거를 점점 더 많은 대중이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고 비용 효율성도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볼 때 그 발전 속도를 확실하게 우리가 좀 체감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하.
특히 GPT-4와 5 간의 간격이 마이너스 99.7%나 되거든요.
오. 네.
그러니까 이 발전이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또 몇 년 지나면 GPT-5 대비해서 6가 또 99.7% 비용 효율성을 증가시키고 이런 걸 볼 때 정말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가지고 진도 9의 대지진이 앞으로 점점 더 크게 일어나지 않을까 싶긴 해가지고 제가 이 자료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음, 음. 네. 음. 제가 넷플릭스에 더 스트레인저 띵스, 그러니까 기묘한 이야기를 보고 있는데 이 크리스마스 때 일부가 또 나왔고 마지막 편이 1월 1일에 공개된대요.
네. 아,
여기 보면 이제 Another World, 이 또 다른 세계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지구 마을을 지키기 위한 아이들의 그런 고군분투를 볼 수 있는데 지금 진도 9와 뭐 여러 가지 이런 이야기를 보니까 괜히 이게 영화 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
네. 음, 네. 아, 근데 돌이켜보면은 또 제가 지난 주말에 왜 그런지 모르는데 그 블레이드 러너 2019와 49 영화를 오랜만에 잠깐 다시 한번 더 빠르게 좀 살펴봤어요.
네. 네. 아, 네. 네.
근데 확실히 과거에 생각했던 미래의 모습이 많은 좀 다소 다르긴 하더라도 많은 부분에 있어가지고 좀 유사한 모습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게 다시 한번 느껴가지고 정말 상상한 대로 이제 세상이 바뀌고 있다라는 걸 좀 많이 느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군요. 근데 블레이드 러너 보면 되게 기분이 다운되지 않아요?
좀 영화 자체가 우중충하고 이래가지고.
<laughs> 네. 블루 해가지고 블루해져요. 보다 보면은.
그쵸?
아, 근데 그거 보다가 이제 스트레인저 띵 보면 막 이게 아드레날린 나오다가 약간 또 우울해지고.
음,
네. 주말에 저희가 이제 토요일 날 같이 미국 증시 트렌드 인사이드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특히 제가 11월에 좀 쉬었다가 가서 지난 주말에 제가 엄청 떠들지 않았습니까?
네, 네.
집에 와서 12시간을 잤다는.
아,
제 초등학생 때 기억이 12시간 잔 기억이 있는데, 아, 모처럼 12시간을 자버렸습니다.
<laughs> 네.
아, 5만 가지 꿈을 다 꾸고 강연하는 꿈도 꾸고 <laughs> 그랬는데, 이런 얘기 드리는 이유는 지금 안드레이 카파시가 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런저런 생각이 막 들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네, 네. 아, 그쵸.
네.
확실히 이 산업 최전선에 있는 사람이 자조적인 말을 이렇게 공개적인 X 공간에 딱 올릴 정도면은 정말 이 사람도 많은 지금 충격을 받은 게 아닌가 싶긴 해가지고 요거를 좀 중요한 내용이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네. 아하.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 또한 그 트루스 소셜에 또 이제 사실 엄밀하게 따지면 바이든 정부를 다시 한번 더 까는 듯한 느낌의 그건데 그 이제 주택 가격이 바이든 정권 때 비해 가지고 본인 때 좀 더 낮아졌다 라는 내용의 자료입니다.
네. 아하. 네.
물론 그 제가 이제 미국의 전체 주택 가격 지수를 볼 때는 여전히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더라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전 정권과의 비교를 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가지고 이것 또한 좀 재밌는 포인트라 생각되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네. 바이든 재임 시절 2022년이면 코로나19 때문에 주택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던 그 시기잖아요.
그쵸?
비교하는 포인트가 아주 극적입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요 자료입니다.
네. 네.
그 앞서서도 이제 좀 언급이 되었었고 지난주 강연회에서도 이 내용이 나왔었는데 어쨌거나 올해까지도 증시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내년도에도 그 이제 IB들이 증시가 더욱 오를 것이다 라고 예측한 자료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근데 팀장님께서도 이제 말씀을 해주셨지만 정말 이거는 애널리스트 개개인의 이제 예측과 희망사항일 뿐이지 사실 여기 2002 깊은 골짜기를 보시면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저희 설 연휴 때 폭탄 맞는 줄 알았죠.
그쵸?
저 그때 몇 번 말씀드렸지만 KBS 기자분들이 저한테 계속 전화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물어보시는데 뭐 저라도 뭐 이게 많이 알겠습니까? 아는 선에서 <laughs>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가 진짜 깊은 골짜기였고 또 한 번 그 이후로는 어마무시하게 지금 올랐단 말이죠.
네. 맞아요. 그래서 정말 그 black swan이라고 하죠. 뭐 정말 그 많은 언론에서 2027년에 대만 전쟁이 터질 거랬는데 정말 그냥 아주 낮은 가능성으로 내년에 이제 미국과 중국이 대만을 가지고 전쟁을 벌이게 된다면 또 한 번 증시가 폭락할 수도 있고 또 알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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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그 예를 들면서 그래가지고 결국은 가봐야 되는 건데 그나마 이제 우리가 좀 증시의 흐름세를 좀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이 있다면은 기업들이 실적 발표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이제 그게 다음 주부터 또 이제 본격적으로 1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시작되니까 거기서 좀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그쵸. 네, 음, 맞아요. 네. 참고로 이제 4분기 실적 발표는 1월 중순, 초중순부터 시작하는데 거의 2월 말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네.
왜냐하면 4분기 실적과 함께 연간 실적을 한꺼번에 이제 다 공개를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실적 발표 기간이 되게 길어요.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준비하는 사람이 힘들다.
아, 그쵸. 아, 그리고 그 AI 때문에 좀 도움을 받는다 생각하는 게 그 10K라잖아요.
네.
1년 연간 보고서.
그쵸, 그쵸.
근데 사실 그거를 AI가 없을 때는 어쨌거나 구글 번역기로 HTML을 다 번역해서 읽을 수는 있긴 한데 페이지가 200페이지가 넘어가다 보니까 사실 저도 거의 못 읽었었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앞으로는 그 EDGAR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HTML로 받아다가 GPT에다 삽입해놓고 그냥 내가 원하는 포인트들 막 그 지금 구글이라면은 구글의 내년도 뭐 AI 투자 계획이라던가 올해 어떤 식이 있었는지 막 이런 걸 중점적으로 해가지고 뭐 요약해줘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또 그 최근에 핫해지고 있는 노트북 LM 같은 경우 보면은 거기에 GPT나 제미나이가 결합됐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아하.
그러니까 거기에다 해놓고 아예 바로 PPT로 만들어 달라면은 요거를 진짜 그냥 노트북 LM이 그냥 그 실적 발표 자료를 고지고 바로 PPT 막 수십 페이지의 PPT 자료를 만들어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확실히 그 실적 발표를 내용 공부하는 거에 있어서도 개개인들이 좀 더 편해지는 세상이 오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
네. 오. 음, 음, 음. 네. 음, 음. 네. 또 반대로 얘기하면 저의 밥그릇이 흔들리고 있다.
아,
아, 갑자기 우울하네 또.
근데 저 또한 요즘 느끼는 게 사실 이 AI 혁명이 어떤 직군을 막론하고 모두가 이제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해가지고 사실 막 그런 말이 많잖아요.
네. 음. 네.
앞으로 10년 내에 노동은 개인의 선택이 될 것이다.
그러게요.
그러니까 취미로서 즐기게 되는 것이지 돈을 버는 거는 이제 뭐 보편적인 기본 소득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요즘 들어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좀 정말 고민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게요. 특히나 지난주에 이제 기사를 보면 각 회사에서 미국 기준으로 마케팅 부서의 인력 감축 계획이 상대적으로 크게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네, 그쵸.
이러한 흐름이 계속 될 텐데 그럼 우리들은 진짜 못 해먹고 살아야 하느냐?
네. 또 그 경제의 기본 원리가 나이가 들고 연차가 쌓이면서 소득이 커진다는 게 기본 전제가 돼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주택을 구매할 때도 막 30년, 40년 대출을 해주는 게 이 사람이 앞으로 뭐 생애 소득을 고려하고 평생 동안 더 늘어날 테니까 이런 걸 고려해주고서 막 40년 대출도 해주고 하는데, 만약에 이제 우리가 노동으로 돈을 버는 세계가 끝나고 보편적 기본소득을 받게 되면은 그러면 소득이 그냥 모두가 균질하게 받을 가능성이 큰데, 그러면은 지금 토대가 되는 경제학 기본 원리가 다 무너지고 새로운 토대가 좀 쌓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미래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많이 요즘 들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음. 그렇죠. 음. 네. 2020년대 이제 후반, 이제 내년부터 이제 후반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후반에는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지 않을까.
네, 네.
정리가 되면서 우리 삶이 조금 윤택해져야 될 텐데 빡빡해질까 봐 걱정이 좀 또 되는 상황이네요.
아, 그렇죠.
이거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계속 <laughs> 우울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연말이니까 좋은 것도 정리하고 나쁜 것도 정리하고 그렇게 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리고 오늘 또 마지막 양도세 날이어가지고, 네, 두 가지, 전 두 가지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한 가지는 기본 공제를 꼭 채워야 되는 날이고, 그리고 현금이 진짜 주식을 팔으셔야 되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왕이면 오늘 말고 내일 팔아야지 양도세를 1년이라도 더 늦게 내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게 사실 내년 5월에 내는 거랑 내후년 5월에 내는 거랑, 그렇죠.
그럼 완전 다르죠.
그 1년 사이에 또 그 돈을 가지고 또 투자를 하거나 뭔가를 쓸 수 있으니까 급한 돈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든 오늘까지만 참고 내일 파면 양도세를 내후년 한참 뒤에도 내야 되니까 그런 점이 있어가지고 고려가 필요하다라는 게 또 한번 공유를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네. 그렇죠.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루 늦게 이제 매도를 해서 그 주식이 수익률이 또 충분히 나서 양도세 낼 만큼 벌어서 내시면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죠. 기회비용이 또 적을 수 있으니까 개인별 흐름, 그 환경에 따라서 잘 판단하시면 좋겠고요.
네,
일단 내년 5월에 내는 양도세 확정을 위해서는 오늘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점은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준비한 자료는 다 끝났고요.
네. 네.
지난 주말 사이에 원자재 관련해가지고 정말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다.
네.
금 가격과 특히 은 가격이 이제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면서 막 정말 질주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쵸.
그렇죠. 미친 줄 알았어요.
근데 12월 26일 종가 마지막에 보시면은 저렇게 장대 음봉이 하나 만들어졌거든요.
네. 와. 네.
이게 쉽게 원자재 가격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음봉인데 사유가 하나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쨌거나 이 원자재 가격은 선물 시장에서의 가격이 가장 좀 중요하게 작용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시카고 옵션 거래소 선물 시장도 관리하는 CME 그룹에서 이 금과 은에 대한, 특히 은에 대한 증거금률을 높여버린 겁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원래는 만약에 내가 1,000만 원만 가지고 있어도 이 정도의 투자를 할 수가 있었다면은 앞으로는 3천만 원 가져와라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이 말은 즉 그 선물 시장에서 레버리지 효과가 좀 많이 줄어든다는 말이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미친 듯이 질주하던 은과 금 가격에 좀 어느 정도 제동이 걸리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에도 조금 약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큰 건가요?
아무래도 이제 그 하루 만에 이 가격이 다 떨어지긴 힘드니까 약세 흐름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
그러니까 물론 은과 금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확 막 가격이 탁 떨어지지는 못하더라도 조금 그 상승세에 제동이 걸리지 않을까 좀 싶어가지고 요거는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다면 투자자분들은 떨어지는 칼날로 좀 보시고 시장을 예의주시하시다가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은 많이 오른다 이제 대부분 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은 투자해볼까 하는 분들이 또 많을 거라서 이런 부분 꼭 챙기고 투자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네. 그리고 처음으로 팀장님이랑 애프터마켓 이슈픽을 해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한강뷰랑 저랑 방송으로는 오늘 처음으로 맞춰봤는데 이 조합도 괜찮은 듯 합니다.
네. 네.
네, 앞으로도 종종 기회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네, 그래가지고 오늘의 이제 애프터마켓 이슈픽을 마치도록 하고 또 내일 다시 한번 더 좋은 소식을 들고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